자, 여러분들 2번 문제 보세요. 자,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? 그죠? 오케이. 그랬을 때 이제 이 함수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. 그죠? 그리고 f0이 3. 됐죠? 그랬을 때, 자, a하고 b를 구해서 더해봐라 그랬어요. 여러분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요. 그죠? 그러면 지금 현재 딱 보니까 1에서 끊어져 있죠. 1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거고, 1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함수가 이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1에서 끊어져 있으니까, 그지? 1에서 만약에 연속이면 이 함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1에서만 연속이게 되게 해주면 되겠죠. 오케이? 그래서 여러분들 연속, 뭡니까 여러분들? 연속의 정의? 일단 뭐예요? 함수값이 존재하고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같아야 된다 이 말이죠. 그죠? 일단, 그죠? 그러니까 일단 먼저 좌극한 먼저 구해볼까요? 좌극한 1 좌극한. 자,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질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a죠. 그 다음에 우극한. limit x가 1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, 자, 1 플러스로 가까워질 때 2x 플러스 b. 이게 우극한이죠. 그 다음에 함수값은 x에다 1 넣으면 되니까 어째요? 2 플러스 b. 그래서 1에서에서만 연속, 1에서 x는 1에서만 연속이 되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니까 요것만 이렇게 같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됐습니까, 여러분들? 오케이. 자, 먼저 좌극한 구하자. 자, 좌극한 어떻게 해요? 1 대입하면 되죠? 자, 1 여기다 대입하니까 얼마예요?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죠. 자, 우극한 마찬가지 1 대입하면 2 플러스 b. 함수값 2 플러스 b. 우극한하고 같네. 그죠? 오케이. 그럼 이 두 개만 같으면 되겠다. 그래서 b 좌변으로 이항하니까 a 마이너스 b. 마이너스 1 우변으로 이항하니까 3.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3. 이렇게 식 하나 만들어내고. 자, f0이 3이라고 했으니까 0으로 따 넣어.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x에다 0 대입하니까 얼마야? f0은 a가 되겠죠. 그 a가 얼마라는 소리. 그지? 3이라는 이야기죠. 따라서 a가 3이라고 알아냈어. 그지? a 여기다 3 대입하니까 3-b는 3. 그래서 b는 얼마? 0. 그쵸? 오케이. 그래서 a하고 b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얼마다? 3 이렇게 되겠다. 오케이? 좋아요.